자, 이제 로그 부등식의 관계로 넘어와서 봅니다. 부등식에서 제일 먼저 뭘 따지라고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진수 조건 따지라고 그랬습니다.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고요. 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고요. 두 개를 같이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요. 일보다 작습니다라는 진수 조건에 먼저 따져놓고 왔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식을 정리해 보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막 복잡하니까 넘겨놓고 봐보세요. 로그 이의 x 플러스 삼은요, 로그 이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됐습니다. 근데 일은 로그 이의 이로 바꿔주시고요. 로그 이의 x 플러스 삼은 그럼 로그 이의 이의 일 마이너스 x가 됐네요. 따라서 x 플러스 삼은 이, 일 마이너스 x가 돼서 이 마이너스 이엑스, 따라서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이 됐습니까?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 이러고 됐습니까? 네. 그러면 진수 조건상에서 이제, 아, 죄송합니다. 쭉 안 놓고 죄송합니다. 여기 방정식이 아니라 부등식 했었잖아요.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됐고요. 밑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큽니다. 라고 됐었네요. 죄송합니다. 방정식, 부등식을 방정식으로 표현했네요. 공통범위를 계산해 봤더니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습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알파와 베타를 더했더니 삼분의 이구나 라고 찾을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